어머 부탁드려요.
나라면 인원들을 좀 더 후방에 배치하겠어.
아니, 뭔 전략 분석을 하고 있어. 응원하라고 쓰여 있는데?
내가 시범을 보이지. 그 삶에 마침표를!
꽤 나쁘지 않은 공격 방식이었어.
사선이 비었어요.
시야 확보.
선배는 그걸 한눈에 알아보시는 거군요.
쏜다.
뭐 기본이지.
종원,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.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.
효력사, 좋아.
응, 계속하면 되겠네.
부탁한다, 홍루.
여긴 맡겨주세요.
어, 위험 알람이 울리고 있어. 뭔가 커다란 게 올 것 같은데.
응, 분위기가 바뀌었어.
그러게, 좀 가라앉은 게 비라도 올 것 같은데.
거기구나. 그 삶에 마침표를!
잘 썰렸다.
히스클리프, 지금
시야 확보.
깔끔한 절단력인걸?
쏜다. 한 점만 노린다. 좋아, 순탄하구만.
꼭 찢어진 독같이 흐느적거리는구만.
시원하네! 아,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!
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.
저놈을 추적해!
타겟 제거 확인.
긍정적인 신호다. 마음은 놓지 말고.
타겟 포착, 한시 방향.
깔끔한 헤드샷. 머리통이 작살났다고.
그 정도 화력으로 우리 사무소를 막을 수 있을 줄 알았냐? 저놈들 무기까지 주워서 철수하자고.